안녕하세요. 이곳은 트렉 바이시클 강남점인데요. 오늘 이곳에서 트렉 도마니의 새로운 제품이 출시된다고 해서 런칭 행사에 왔어요. 과연 도마니가 어떻게 새롭게 변신했을지 오늘 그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오늘 이제 행사장에 이제 도마니가 새로 출시됐다고 해서 왔는데 어떻게 좀 뭔가 변화가 이- 있는지 한번 알고 싶어서.
네.
네.
아, 네네. 혹시 기존의 이 세대 도마니에 대해서는 혹시 알고 계세요?
아, 아니요.
모르세요?
<laughs> 네.
아, 네. 예, 왜냐하면 기존 걸 아시면 이게 새로 바뀐 게
네.
어, 어, 네.
완벽히 바뀐 걸 이해하실 수 있는데, 만약에 이제 이 세대 버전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고 하면 일단 외형적으로 보면 기존의 이 세대는 이제 endurance, 물론 이제 도마니 자체가 endurance가 작는데 아무래도 승차감 완화를 위주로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삼 세대 버전이거든요.
네. 네.
삼 세대만큼 이렇게 날렵한 디자인은 솔직히 아니었어요.
어, 네.
근데 지금의 삼 세대 버전은 어떻게 보면 외형은 약간 떨어져서 보면 거의 마돈하고 이제 비슷한 외형이고요.
음, 네.
근데 마돈하고 좀 다르게 물론 이제 Kammtail이나 에어로 기능도 들어갔지만 기존의 endurance 기능은 그대로 살리면서 전체적인 건 에어로 디자인으로 더 확대해서 이렇게 디자인 설계됐고요.
음.
그 뭐 무엇보다는 이제 기존의 도마니보다 어떻게 보면 이제 감도 조절이라든가 승차감 완화 같은 부분도 훨씬 더 이제 성능이 업그레이드 된 거죠.
여기 이번에 이, 이게 되게 특이해가지고, 어, 네.
네. 아, 이제 그 열어보시면 여기에 지금 이제 안에 보시면 이렇게 공구함을 넣으실 수 있어요. 보통은 저희가 뭐 공구 박스 툴이나 뭐 안장가방 이런 게다 이제 공구를 이제 넣으시는데 적재를 하시는데, 지금 도마니는 이제 새롭게 이렇게 넣으실 수 있고, 보시면 요 아래쪽에 이게 지금 요 안에 걸 빼면 빼놓은 거거든요.
음. 아,
빼시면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저희가 펑크가 났을 때 대비하실 수 있게 튜브, 타이어 레버, 그 다음에 씨오투 가스라든가 카트리지 제품 이렇게 넣으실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아, 이걸 이렇게 말아서?
네, 말아서 이 top tube 안쪽, 아, 다운 튜브 안쪽으로 넣으시는 거예요.
아.
네.
오, 이 안쪽 공간을 다 사용할 수 있어서, 어, 엄청 실용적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제 공간 활용도 좋고요. 그 다음에 안에 보시면 뭐 좀, 뭐 설, 안에 보시면 여기 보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전자식 구동계 사용하시면 배-, 배터리가 이렇게, 예, 프레임에 고정이 될 수 있고, 그다음에 케이블도 이제 프레임에 딱 고정해서 이렇게 흔들림 없게끔, 예, 그런 이제 설계가 좀 완벽하게 돼 있죠.
아, 네. 그리고 요 밑에도 어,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 뭐가 되어 있다고.
네. 네, 요게 아까 말씀드린 그 이제 지금 감도 조절하는, 이게 기존의 마돈에 들어가는 아이소스피드 감도 조절 장치거든요. 그게 이제 top tube 쪽에 원래 도마니가 이 세대에서는 이게 죄송합니다, 십 튜브 쪽에 있었는데 이게 top tube 안으로 들어가면서 일단 외형적으로도 그냥 옆에서 보면은 거의 티가 안 나요. 이렇게 밑에서 봐야만 이렇게 보일 정도로 거의 티를 안 내면서 성능은 이제 더 극대화시키는 거죠.
아, 뭔가 좀 더 안정감 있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전방이나 그 다음에 밑에서 오는 이제 수직으로 오는 충격 이런 부분에 대해서 훨씬 더 부드럽게 대처를 하는 거죠.
음, 이게 혹시 top tube 길이가 제가 좀 짧아서 그러는데 제일 작은 사이즈는 몇 정도 돼요?
네. 도마니 같은 경우는 지금, 아, 혹시 기존의 사이즈 혹시, 네.
어, 제가 지금 너무 커가지고 좀 줄여서 하고 싶은데.
아, 그러면 아마 신장 대비 인심하고 비율로 했을 때 저희 거 아마 사십칠 정도 하시면 아마 맞으실 것 같아요.
아, 사십칠.
그러니까 저희 게 이게 이렇게 크지는 않거든요.
음, 그 사십칠이라고 하면은 여기 사이즈가 사십칠 밀리미터란 그건 아니에요?
아, 아니, 아니, 그건 이제 전체적인 프레임 사이즈를 의미하고요.
아, 그냥 사이즈만.
여기 보시면 이제 표기되어 있는 endurance fit에 맞는 사이즈를 얘기하는 거고, 이게 핏에 따라서 요탑 길이나 이런 게 좀 다 달라져요.
아,
근데 이제 단지 사이즈가 요탑만 보고 이렇게 설정할 수는 없어서 기본적인 프레임 사이즈를 기준으로 보시는 게 좀 중요하죠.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이렇게 도마니에 대해서 설명을 되게 자세하게 해주셨어요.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이 바로 공구통을 이 top tube 안에 넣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보통 라이딩하면 뭐 물통이랑 이렇게 공구랑 되게 주렁주렁 달게 많아서 조금 무겁고 거추장스러울 수 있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넣을 수 있어서 좋아요.
어. 또 주는 거야?
작지 않아?
사이즈?
네, 오늘 도마니 런칭 행사에 와서 어, 제품에 대한 설명도 자세히 들었고 또 여러분들과 이제 자전거에 대한 얘기도 나누고 좋은 시간을 보냈는데요. 특히나 마지막에 제가 오늘 럭키 드로우에서 정말 이런 이벤트 운이 정말 없는데 오늘 <laughs> 다행히도 행운의 여신이 저에게 손을 들어주었나 봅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색다른 모습으로 만날게요. 안녕!